이 채널은 여러분의 공감과 응원으로 이어집니다. 작은 멤버십 가입이 큰 힘이 되고 더하는 사연과 따뜻한 이야기를 나누는 원동력이 됩니다. 함께 해주신다면 진심으로 감사드리겠습니다.
저는 처음에 그 사람을 참 괜찮다고 생각했습니다. 성실해 보였고 직장도 안정적이었으며 대화도 또박또박 논리정연했거든요. 연애 초반에는 그런 모습이 든든하게 느껴졌습니다. 저녁을 먹으면 오늘은 내가 낼게 하면서 먼저 카드를 꺼내기도 했고, 저는 그 대신 커피를 사거나 간식을 챙기며 자연스럽게 균형을 맞췄습니다. 그게 오히려 예쁜 배려처럼 보였지요. 그런데 시간이 조금 지나자 그 합리적이라는 태도가 다른 얼굴을 드러내기 시작했습니다. 어느 날 고깃집에서 밥을 먹고 계산대 앞에 서는데 그는 영수증을 꼼꼼히 들여다보더니 이렇게 말했습니다.
고기 42,000원, 음료 6,000원, 총 48,000원이니까 너가 24,000원.
저는 순간 당황했지만 괜히 분위기를 흐리고 싶지 않아서 그냥 웃으며 카드를 건넸습니다. 며칠 후 카페에 갔을 때는 그가 자기 할인이 된다며 자기 카드로 결제를 했습니다. 마침 프로모션이 있어서 1,000원이 할인되었는데 저는 그냥 기분 좋게 넘기려고 했습니다. 그런데 그가 태연하게 웃으며 말했습니다.
내 카드로 1,000원 할인 받았으니까 너가 1,000원 더 내면 될 것 같아. 이체해줘.
순간 저는 속으로 얼어붙었습니다. 할인은 그냥 둘 다 기분 좋으면 되는 거 아닌가? 왜 굳이 나더러 더 내라고 하지? 하지만 그는 너무나 당연하다는 듯 행동했기에 저는 그냥 톡에 공지로 해놓은 그의 계좌로 이체했습니다. 그때부터였던 것 같습니다. 계산대 앞에서 느껴지는 묘한 불편함이 마음속에서 서서히 자라나기 시작한 게요. 그 뒤로도 비슷한 상황이 반복되었습니다. 영화관에 가서 제가 팝콘을 사면 그는 음료를 사면서 꼭 이렇게 말했습니다. 이러면 비슷해지네. 언제나 계산, 언제나 균형. 그의 말은 틀린 게 없었지만 저는 점점 지쳐갔습니다. 저는 연애가 장부처럼 기록되는 느낌을 받고 있었으니까요. 시간이 갈수록 그 불편함은 분명한 갈등으로 변했습니다. 데이트를 즐기는 시간보다 계산의 순간이 더 크게 다가왔기 때문입니다. 어느 날 우리는 늦게까지 함께 있다가 집에 가야 했습니다. 제가 늦었으니까 그냥 여기서 헤어지자고 말했지만 그는 굳이 집 앞까지 데려다 주겠다며 차를 태웠습니다. 처음에는 그래도 배려해주는구나 싶었는데 차 안에서 그는 혼잣말처럼 툭 내뱉었습니다.
기름값이 요즘 장난 아니지 않아? 이번 달은 좀 아껴야겠어.
그 순간 저는 머릿속이 멍해졌습니다. 분명 저를 배려한다며 데려다 주었는데 그 말은 마치 너 때문에 기름값이 더 들었다는 뜻처럼 들렸습니다. 순간 감사함은 사라지고 마음 한편에서 서늘한 바람이 불어왔습니다. 결정적인 사건은 제 생일날 일어났습니다. 그는 제 생일을 맞아 근사한 레스토랑을 예약했습니다. 저는 내심 설렜습니다.
역시 특별한 날은 다르게 챙겨주겠지 하는 기대가 있었거든요. 하지만 식사가 끝나고 계산대 앞에 선 그는 어김없이 영수증을 확인하더니 담담하게 말했습니다.
총 15만 2천 원이니까 너가 7만 원만 내. 나머지는 생일이기도 하니까 내가 더 낼게.
그 말을 듣는 순간 제 마음은 꽁꽁 얼어붙었습니다. 생일마저도 이렇게 계산적이라니. 집에 돌아온 저는 끝내 참지 못하고 말했습니다. 오늘 같은 날은 당신이 조금 더 배려할 수 있는 거 아니야? 내가 뭘 바라는지 정말 몰라? 그는 잠시도 망설이지 않고 답했습니다.
사랑이랑 계산은 별개야. 공평해야 서로 불편하지 않지.
기가 막혀 제가 말이 없자 그는 말했습니다.
근데 황당하다. 당신 생일이라서 내가 어쨌거나 12,000원 더 냈는데 이런 소리를 들을 줄은 몰랐네. 내 전 여자친구는 내가 이러면 고맙다고 했는데 말이지.
그의 대답은 제 가슴을 내려앉게 했습니다. 그가 말하는 공평은 저에게 철저한 계산으로 다가왔습니다. 계산으로만 유지되는 사랑이라면 그건 더 이상 사랑이 아니었습니다. 후에 이런 사람과 결혼하게 된다면 생리대도 공금이 아닌 개인 돈으로 쓰라 할 게 뻔했고, 그 외에도 서로 배려하며 넘어갈 수 있는 것들도 철저하게 계산하며 생활할 게 보였죠. 저는 그날 밤 정말 많이 울었습니다. 며칠 동안 고민했습니다. 그래도 좋은 순간들이 있었으니 다시 맞춰갈 수 있을까? 제가 너무 예민한 걸까? 하지만 돌아볼수록 답은 하나였습니다. 저는 사랑을 따뜻한 마음과 배려로 느끼고 싶었는데 그는 사랑을 숫자와 영수증으로 정의하고 있었습니다. 결국 저는 그에게 마지막으로 말했습니다. 너가 말하는 공평은 너의 원칙일 수 있어. 존중해. 하지만 내가 원하는 사랑은 배려와 마음이야. 난 하나하나 다 따지면서 너가 더 냈니, 내가 더 냈니 하며 사랑하고 싶지 않아. 그는 한동안 아무 말도 하지 못했습니다. 그리고 우리는 헤어졌습니다. 이별은 아팠지만 제 마음 한쪽은 이상하게도 시원했습니다. 더 이상 이런 단위 송금 요청에 얽매이지 않아도 된다는 자유가 찾아왔으니까요. 며칠 뒤 그는 다시 연락을 해왔습니다. 장문의 카톡이었습니다.
미안해. 내가 너무 각박했던 것 같아. 나는 돈이란 건 결국 서로 공평하게 해야 나중에 뒷일이 없다고 생각했어. 다시 시작하면 안 될까?
그 순간 저는 잠시 흔들렸습니다. 하지만 곧 깨달았습니다. 그와 다시 시작한다 해도 본질은 달라지지 않을 거라는 거요. 그의 습관이 아니라 그의 가치관 자체가 서로 달랐으니까요. 그래서 저는 끝내 답하지 않았습니다. 그 후에 섞인 연락을 무시한 건 단순히 화가 남아서가 아니라 저를 지키기 위해서였습니다. 그렇게 저는 비로소 해방되었습니다. 이제 더 이상 데이트가 끝날 때마다 영수증을 붙잡고 따질 일은 없어졌습니다. 마음 한편은 허전했지만 억울하거나 답답하지는 않았습니다. 차라리 혼자 밥을 먹더라도 계산기 소리에 마음이 상하는 일은 없으니까요. 앞으로 누굴 만나든 적어도 제 마음을 존중해주고 상황에 따라 서로 자연스럽게 배려할 수 있는 사람이면 충분하다고 생각했습니다. 저의 이야기 어떠셨나요? 댓글로 다양한 이야기 나눠주시고 좋아요와 구독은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. 감사합니다.